아저씨, 왜 이렇게 사람을 귀찮게 해요? 아니, 사람 불러놓고 아무 말도 안 할 거면 저 그냥 집에 가면 안 돼요?
학생, 여기 경찰서예요. 괜히 소란 피우면 시간만 더 길어집니다.
아니, 그러니까 아저씨가 뭔데 나를 오라가라 하냐고요. 나 잘못한 거 없다니까. 아니, 죄 없는 사람 이렇게 붙잡아둬도 돼요?
학생 여기 학교폭력 신고받고 온 거예요. 조용히 하고 묻는 말이나 대답하는 게 좋을 겁니다.
아,
신주 학생, 학생은 지금 학교폭력 신고를 받고 이 자리에 와 있는 거예요. 억울하다면 거짓없이 말하는 게 학생한테도 좋을 겁니다. 이세연 학생 왜 괴롭혔어요?
이세연이 그래요? 얘 걔가 신고했죠?
묻는 말에만 대답하세요. 이세연 학생 왜 괴롭혔냐고요.
아저씨, 걔랑 저는 친구예요. 제가 왜 친구를 괴롭혀요? 아니, 심지어 걔 전화 갔을 때도 제가 제일 먼저 챙겼다니까요? 말이 되는 소리라고 했어야지.
이래도요?
야, 어? 어? 아, 개 맘에 안 드네, 진짜.
자기야, 점심시간 곧 끝나. 우리 가면서 가자.
아, 그런 시간 뭔데?
아, 수학이야.
수학이래, 알았지? 잘 준비해와.
이래도 본인이 친구인가요?
저건 애들이 하자 그래서 했던 거예요. 아, 그리고 그때 제가 걔랑 좀 싸웠거든요? 아저씨 좀 기분이 안 좋았어요. 아, 근데 이 영상 하나로 저를 가해자로 몰아가는 건 말도 안 돼요. 억지라고요.
본인 친구를 평소에 그렇게 대하나 보죠?
아니, 애들이 하자 해서 했다니까요? 제가 걔를 얼마나 챙기는데요.
다른 친구들 조사도 했는데 증거가 엄청나게 많이 나왔어요. 지우 학생 책상 서랍에 세연 학생 안경이 있는 사진도 발견이 되었고, 지우 학생이 세연 학생 심부름 시키는 영상이 담긴 릴스도 발견이 되었고요.
아저씨, 그거는 걔가 매점 간다길래 뭐 부탁한 거예요. 그냥 뭐 매점 간다, 뭐 먹을 거 필요한 거 있냐 싶어서 그냥 친구끼리 부탁할 수 있는 거잖아요. 아저씨 뭐 증거 있어요?
찔리는 게 있긴 한가 보네요. 언제라고 말은 안 한 것 같은데.
세연아, 빨리 와. 나는 포케치킨이랑 젤리 여러 개, 그 정도? 친구니까 이 정도는 해줄 수 있지?
어, 알겠어.
아, 배고파.
완전 오로지 별로. 햄버거 별로 별로 별로. 차라리 컵라면이 좀 더 낫다.
컵라면?
어허.
알았어.
뭐 하는데?
세연아, 쉬는 시간 5분 남았거든? 우리 컵라면 3개만 사다 주라. 자기야, 자기는 뭐 먹을 거야?
바나나 우유!
어, 바나나 우유까지.
어, 그, 그,
야, 우리 꾸물대, 응? 장난치는 거 아닌 거 알잖아. 친구끼리 이 정도도 못 해줘?
우리 학교에 매점이 없는데 어떡해.
매점 없으면 나가서 사오면 되잖아. 어? 4분 남았네. 조심히 튀지 말고 잘 갔다 와. 알았지?
응.
이게 뭐가 어때서요? 아저씨 이런 부탁할 친구 없어요?
반 학생들이 다 얘기해줬어요. 지호 학생이 세연 학생 안경도 숨겼고 세연 학생에게 심부름 시킨 것도 맞다고. 그런데도 둘이 정말 친구예요?
아니, 그냥 친구끼리 장난치는 거잖아요. 아니, 걔도 아무 말도 안 했고 나도 괜찮은데 왜 아저씨가 난리예요? 아저씨 진짜 친구 없어요? 사회성이 이 정도면 좀 많이 딸리는 거 아닌가?
진짜 마지막으로 물어볼게요. 둘이 정말 친구 사이가 맞아요?
아저씨, 지금 제가 거짓말 치는 것 같아요?
그럼 이 계정이 뭔지 알겠네요.
당연히 알죠. 제 계정인데.
그럼 여기 있는 영상들도 다 친구라서 장난으로 찍은 거겠네요?
난 바꾼 지 꽤 됐는데 아직도 적응이 안 돼.
졸려.
어, 들리네.
확실히 요구르트 맛이 좀 더 나았었나 봐.
사러 가자.
그럴까? 좋아? 약간 그게 좀 더 냄새가 덜 나는 게 그래도 학교한테 안 되니까.
아,
야야 지호야 왔다.
아, 좀 가봐.
어, 왜 그래, 주야.
너 나한테 뭐 할 말 없냐?
어, 없는데?
지금 끝까지 뻔뻔하네.
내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지만 내가 다 미안해.
미안해. 다이한테 꼰지른 게? 어?
아니야, 내가 말한 거 아니야.
나 뭐 말했다고 한 적 없는데. 얘들아, 이 나 봐. 아. 세연아, 그냥 이럴 땐 솔직하게 말하는 거야. 내가 짜증나서 그랬다고. 어? 아, 아, 세연아, 너네 아빠가 보라매 건설 다니신다고 하지 않았나?
야, 지우 아빠 보라매 건설 사장이야.
어? 뭐라고?
세연아, 이제 상황 파악이 좀 돼? 저희 지호한테 어떻게 해야 될까?
지우야, 내가 미안해.
뭐야?
내가 다 미안해.
진짜 네가 다 미안하고 잘못했어?
어, 내가 다 잘못했어. 내가 미안해.
그러면 이거 보고 똑같이 말해봐. 나는
나는 지우의
지우의 평생 친구임을 맹세합니다. 자기야, 이거 봐봐. 개웃긴데?
자기야, 쟤 시켜볼까?
<laughs>
야, 세연아, 일로 와봐. 어? 빨리 오라고!
응.
세연아, 이거 해봐.
이건 좀 부끄러운데.
아, 세연아, 아빠한테 전화할까?
아, 아니야. 미안해. 내가 열심히 할게.
해봐. 잘 해봐. <laughs> 아, 미쳤네.
아, 이거 연초는 안 돼. 아, 전당으로 바꾸라니까. 냄새도 덜 나고 잡힐 일도 없어요.
늦었네.
응,
우리가 시킨 거 사왔어?
응, 여기.
야, 윤서야, 까워.
야, 내놔. 뭐야? 이렇게 소주밖에 안 사왔는데? 야, 네가 한번 봐봐. 아휴.
씨, 세연아.
나 이제 가도 돼.
세연아, 어? 정신 좀 차리자. 이 많은 걸 우리가 다 어떻게 마시라고. 친구니까 도와줄 거지?
세연아, 입 벌려봐. 입 벌려봐.
아직도 할 말이 더 남았나요?
담배랑 술 구해달라고 한 건 인정할게요. 아, 근데 그건 제가 직접 구할 수가 없어서 그랬어요. 아, 우리 릴스도 세연이 춤 잘 추니까 그래서 찍자고 한 거예요. 아, 저 걔랑 찍은 인생 네컷 사진도 있는데. 아, 이거 보세요. 누가 친구 아닌 애랑 인생 네컷을 찍어요. 아니, 저 같은 말 계속한 것 같은데 이제 좀 제 말 믿으면 안 돼요?
제가 과연 그 사진 안 봤을 거라 생각해요?
근데 왜 제 말 안 믿어주시는 거예요? 확인했다면서요.
<laughs> 자기야, 이거 봐봐.
아, 안 돼. 야, 그냥 이거 치워. 중요한 사진도 아닌데 뭘.
에이, 난 좀 더 재밌었으면 좋겠어. 그래야 좀 더 친해 보이지. 세연아, 우리 딱 1초만 친한 척 하는 거야. 알지? 우리 친구니까.
자기야, 난?
애기야, 우리 그런 거 말로 해. 세연이 듣겠다. 세연아, 준비됐지?
이제 더 이상 할 말은 없을 것 같은데.
그래요. 제가 좀 괴롭혔습니다. 아, 가짠잖아요. 꼴 보기가 싫더라고요. 근데 아저씨 있잖아요. 걔가 그렇게까지 안 나댔으면 저도 그렇게 안 괴롭혔을 거예요. 모든 게 다 이세연 때문이라니까요.
세연 학생은 지호 학생 때문에 몇 달 동안의 그 지옥 같은 시간 속에서 살았어요. 미안하지도 않아요?
내가 왜 미안해야 돼요? 걔 때문에 저 지금 학교에서 이미지 날아가고 대학도 못 가게 생겼다고요. 아저씨가 내 인생 책임져 줄 거예요?
이 모든 일은 저나 이세연 학생이 잘못한 게 아니고 신지호 학생 본인이 잘못한 거란 사실을 꼭 알아야 할 겁니다. 경찰 말고 어른으로서 하나만 물어봅시다. 정말 괴롭힌 이유가 가짜나서였나요?
그거 말고 무슨 이유가 있겠어요. 뭐 애초에 걔가 처음부터 저한테 잘못했던 것도 없었고.